저희가 세 번째로 이제 진행을 하고요. 그래서 예전 같은 예전에는 이제 포럼으로 해서 뭐 기업이나 기관의 스피치나 이런 쪽으로 같이 진행을 했고 이번에는 기업과 기업 일대일로 이제 비즈니스 미팅에 서 초점을 둬서 이번 행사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이번에 아랍에미리트 쪽 기관이랑 기업이랑 우리나라의 이제 중동 쪽으로 진출을 하고 싶어하거나 이제 고려하고 있는 기업들을 만나서 어떻게 하면 같이 이제 경제적으로 더 이렇게 교류하고 협력할 수 있고 향후 이제 비즈니스 그런 기회를 또 창출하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<목소리> I, I think we, like I said, I think it's the success of the first uh, forum that we attended helped us also uh, participate again in this forum. And I think also that uh, uh, there are a lot of opportunities uh, in Korea, a lot of opportunities in Sharjah for Koreans as well. So uh, this is a very important uh, forum for us to, uh, to promote uh, Sharjah. There are many free zones where we uh, offer 100% ownership, 100% uh... It's, it's an opportunity for them to come and do a p r n o e t n d trade at c e n 좋은 결과가 있었고, 앞으로 또 저희들이 계속해서 진행해서 UAE에 진출할 좋은 그 발판이 될것 같아요. 이런 기회가 우리 아, 특히 중소기업 도중견기업들한테는 아주 좋은 그런 그 기회를 만들어주는 장이라고 봅니다 두바이에서 또 여러 전시회를 하고 있어요. 그 기, 일단, 두바이 전시회에 한국 기업들이 나가실 수 있게 하는 걸 이제 저희가 가장 크게 일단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 외에도 중동 쪽으로의 무역이나 중동 쪽으로의 진출 그런 쪽에 이제 상담 요청 오시면 저희가 그런 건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.